예예, 정커퀸이나 보여드릴게요.
예, 아 누나 멋있다.
예예. 어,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이 누나 누나 하면 조금 웃긴 거 아시죠? 수면 빠졌어요.
살짝 빼, 빼, 빼실 수 없을까?
<laughs> 예, 그만 갖다 받겠습니다. 아씨, 자리야 존나 마렵네. 혹시 힐 가능한가요?
지금 안 돼요.
아, 그래요.
지금 가능? 아, 지금 힐 가능?
죽지 뭐.
어?
그,
어?
그, 부활 말고, 예, 그, 살려주시면, 아, 예,
나이스.
예.
아, 나이스.
예, 그 힐만 빠딱빠딱 주시면 참말로 좋을 텐데, 그, 예.
아나야 힐 안 하고 뭐하니?
그 참, 그 참, 힐만 주면 내가 던지는 것도 아닌데, 그 참, 힐을 안 줄락 하니까 내 참 마음이 섭섭하고 그러네.
누나, 누나 화났잖니 지금. 아나 한마디 해야 되겠네. 안 되겠네. 근데 아나가 힐을 잘 못 주는 것 같은데 지금? 나이스. 잘한다. 자, 이제 힐 드릴게요. 예.
예, 감사합니다.
무서워 죽겠어 나.
<laughs> 안, 안 눈치 보고 있잖아요.
눈치 보여.
눈치 봐서 힐 줬겠지.
어, 무서워. 지금 오줌 지를 뻔했어요 지금.
예, 예. 예, 끊었어요. 이래 화력이 좋은가 봐요.
힐 안, 와.
바꿀게요.
어, 왜? 나, 나한테 왜 줘, 아나야.
예?
어, 일어나세요. 자지 말고 일단.
예, 예, 감사합니다. 살리는 건 참 잘하시는데, 진짜. 와. 부활 맛집이다.
진짜 이렇게 개핀데? 아, 어, 좀 위험해요.
아, 못 죽였어. 예, 알아요. 아! 예? 예, 예.
맞지? 이게 살신성인이야 이게 바로.
예, 예, 예. <laughs> 아, 진짜. 감동 그 잡채.
아, 갑자기 먹고 싶다.
예.
음.
씨발, 진짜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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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내가, 내가 위도우 봐야겠네.
깊게 나온다. 어? 아나 좀 살릴게. 아하.
예. 쭉 밀게요. 예? 나 주방 없대.
아, 밀었다. 밀었다, 밀었다, 밀었어.
Nice. Carry, healer carry.
여기 메르시 잘한다, 여기.
Nice. 미친 게 이재원. 미친년 강한 닭 간다.
아, 큰일 났다. 미친 것들이 만났는데?
예, 좋죠. 원래 미친놈들 못 이겨요. 아이고, 정커퀸 한다고. 나야 좋지. 난 글로 안 갈 낀데. 어쩌저쩌저.
어, 잠깐만, 좀 뺄게요.
예.
나도 어? 안 죽어? 괜히 뺐나?
예.
그렇지. 오케이. 살리러 왔죠?
어디 간대, 얘?
개핀데, 얘?
예, 잡았어요. 예, 퀸 차이는 좀 보여드렸습니다. 나중에 이 게임 끝나고 탱 차이 듣게 해드릴게요. 야리까리 잘 피하네, 저거. 도망쳐.
아, 너무 아픈데?
아프죠? 퀸 아파요. 뒤졌다. 초월 있을 건데. 초월 뭘로 빼냐? 어, 예. 초월 뺐다.
또 깨우는구나.
근데 초월이 이걸 못 뚫네, 생각해보니까. 와, 이게 안 죽네. 나이스. 어때요?
네, 체력이 쪽팔리는데요.
이 판 막판 할까요? <laughs> 아, 그래도 막판 진하게 퀸으로 이기고 가면 얼마나 이게 호상이란 말인가. 올 때 됐는데 왜 안 오노?
되게.
서열 증리. 예?
어? 공을 왜 때려?
흥분했네. 생겨내기 되네, 이게. 먼저 갈까?
그 정커퀸이 흥분했거든요. 잘 가고. 어, 막판의 법칙이 이제 깨지네요. 원래 이제 좀 뭔데요?
이유가 뭔지 알아요? 메르시가 있기 때문이지.
예. 어때? 어떤데? 예! 하하하. 예, 그 팥찌는 맛있게 먹겠습니다. 예. 메르시가 잘하네, 씨.
그러네 여기.
킨차이, 아이, 나이스! 아, 아리가또. 샹!